삶은 가까이서 보면 때론 잔인하고 힘들게 보이지만 멀리서 보면 결국 아름다운 것 아닐까요? Life is beautiful.
Life is beautiful.
Hello, stranger.
사진이 실제보다 더 많은 얘기를 해주죠.
왜 그냥 보냈어요?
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해보셨어요?
뭐 누구나 한 번쯤 다 하지 않나요?
그때 그 신청했던 노래가 뭐예요? 그땐 저 정신의 영화 음악 꼭 틀어주세요.
제가 잠시 꿈을 꿨나 봐요. 당신이 뭘 알아? 다 거짓말이야. 다. 다, 다! 그때 잡았어야 됐는데. 꼭 잡았어야 됐는데.
오늘 진짜 특별한 날이네.
또 올 테니까 그땐 꼭 잡아요.
그냥 간직하고 싶었어요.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
중요한 건 마음이죠.